임영웅 팬들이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정규 이 집 발매를 기념해 무려 천만 원을 기부한 영웅시대 서울 일 구역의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들의 기부 행렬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작년에도 취약계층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나눔을 실천하며 나눔 리더스 클럽에 이름을 올린 바 있죠. 서울 강서, 관악, 구로 등 여러 지역에서 활동하는 이 팬클럽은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심현주 방장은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에 공감해 회원들이 마음을 모았다고 전했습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이런 팬덤 문화가 정말 아름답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진짜 팬이라면 이런 것이라며 감탄을 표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임영웅만큼 팬들도 따뜻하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서울 사랑의 열매 신혜영 사무처장 역시 단순한 응원을 넘어 이웃을 위한 따뜻한 실천으로 이어진 기부라고 높이 평가했는데요. 이번 성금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르신, 장애인, 저소득 가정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런 팬덤 문화가 K트로트의 새로운 가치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가수의 음악적 성취를 사회적 나눔으로 연결시키는 팬들의 선택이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는 평가입니다.